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은 연세대 국제캠퍼스 기숙사분회에서 해고된 스물세 명의 청소 경비 노동자들 근로조건 저하 없는 고용승계 촉구 기자회견을 예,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은 전국여성노동조합과 민주노총 인천지역 일반노조 윤관석 의원실 그리고 을지로위원회가 함께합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에 대해서 전국여성노동조합 나지영 위원장님께서 취지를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예, 지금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 청소 경비 노동자들 스물세 명이 해고된 지가 벌써 두 달이 훨씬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촌 캠퍼스로 와서 천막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육십 일째 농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는 지난 연말에 원래의 용역 계약, 원래 인원에서 스물두 명을 줄이는 용역 계약을 용역회사랑 했습니다. 그래서 용역회사는 저희에게 삼십 퍼센트가 나가든지 아니면은 임금을 삼십 퍼센트 삭감하는 걸 받아들이든지 하고 요구를 했습니다. 백삼십오만 원 받던 전일제 일자리를 구십오만 원에 오 점 오 시간으로 받아들이라는 사인을 요구했는데, 그거는 저희가 노동조합의 단체 협약에도 근로기준법에도 근로조건 저하는 없어야 된다는 것고, 정부의 용역관리 지침에도 가장 기본적인 내용은 고용승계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용승계되고 현재의 임금을 돌려받겠다는 너무나 당연한 요구를 시작하면서 벌써 신촌 캠퍼스에서 육십 일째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연세대학교는 아직까지 아, 그건 용역회사랑 계약한 거니 자기들은 할 도리를 다 했다는 식의 말도 안 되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용역비가 깎이면 회사들은 당연히 인원 조정이나 임금을 조정하려고 합니다. 지금 최저임금 곧 시기가 됐는데요. 구십오만 원에 오 점 오 시간이라는 사상 초유의 내용은 사실은 최저임금을 올려봤자 그 대상이 되는 중장년 여성 노동자들이 일하는 청소, 어, 같은 경우에는 최저임금보다도 훨씬 못 미치는 돈을 받, 받는 걸 인정하라는 거고, 이게 다른 곳도 아니고 그 정부의 예산을 지원받는, 그리고 사, 사립학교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연세대학교에서 이런 일을 벌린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어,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정말 막바지에 최후의 그 벼랑에 우리는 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연세대학교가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공공부문의 모범 사용자로서 또 그 여론을 선도하는 대학으로서 어 학생 그 우리 청소 경비 노동자들이 복직될 수 있도록 그 해주기를 바라고요. 아울러 그 연세대학교 국제 캠퍼스가 있는 곳이 현재 교육부 장관으로 있는 황우여 의원의 지역구입니다. 황우여 의원의 지역구인 연수구에서 인, 그 학교도 있고 여기를 지금 해고된 분들도 대부분이 그 연수구의 지역 주민입니다. 그런데도 벌써 이 일을 인지한 지가 이 일이 벌어진 지가 이렇게 오래됐는데 어, 황우여 교육부 장관은 대학교 전체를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또, 또 지역구의 의원으로서도 어떠한 그 책임을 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의 무책임 속에 결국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해고되고 정말 그 죽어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라도 연세대학교가 정신을 차리고 어, 복직을 고용승계를 하고 다시 활짝 웃는 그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또 황우여 교육부 장관은 교육부 장관으로서의 소임을 다하고 지역구 의원으로서의 소임을 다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기자회견을 마련했습니다. 복직되는 그날까지 기자 여러분들이 언제나 신경 써주시고 함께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제 캠퍼, 연세대학교 국제 캠퍼스가 있는 곳은 인천 연수구입니다. 현 교육부 장관인 황 의원의 지역구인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육부 장관도 책임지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윤관석 의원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윤관석 의원입니다. 저는 그 인천 지역 의원이고 또 교, 교문위의 이 교육부 관련한 또 상임위의 위원이기도 합니다. 아울러서 어, 저희 새정치민주연합의 을지로위원회 위원이기도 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섰습니다. 먼저 그 교문위로서 한 말씀 드리면은 이 저희가 대학 관련한 상임위여서 많은 얘기를 듣고 또 현안을 보는데 이 대학이 입시 성적만으로 일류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연세대학교는 우리나라에서 알다시피 자타공인하는 일류대학이라고 본인들도 얘기를 하는데 이 비정규직 청소노동자들의 그 노사관계 고용 문제를 보면은 삼류가 아니라 정말 엉터리처럼 이 문제를 지금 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같이 면담도 해보고 만나봤는데 너무 모르는 건지 아니면 무시하는 건지 의도적으로 피하는 건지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인지 그 인식에 대해서 황당함을 금할 수, 금할 길이 없습니다. 아, 이미 고용업체와 다 근로조건 저하하지 않기로 계약이 맺어져 있는 상태고 또 정부의 지침도 나와 있는 건데 이것을 그 보여주고 설명을 해도 받아들이질 않고 있어서 이 사태가 육십 일 넘게 가는 안타까운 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 대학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속한 해결이 이루어지기를 마음으로 섰고요. 아, 또 하나는 을지로위원회에서 우리가 을을 지키기 위한 모임을 여러 가지 현 사업장을 다니면서 해결한 것도 많고 또 더 많은 것에 대한 현안도 지금 갖고 있습니다만은 어, 대학에서 비정규직 청소용역 노동자들만큼 실제로 의뢰 미치는 분도 없습니다. 우리 사회가 요즘 최저임금에 대해서 여야 없이, 어, 모두가 이제 상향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지나치게 그 고용 조건을 악화시키고 하는 부분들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점이 있는데 이런 점에 대해서는 을지로위원회에서 전면적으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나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참고로 우원식 위원장은 지금 후쿠시마의 원전 문제 때문에 가 있어서 참석을 못했는데 아, 계속 이 문제 관심 갖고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인천 지역의 국회의원인데 인천에 지금 송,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 하면 어딘지 좀 생소할 테지만 이게 송도에 있는 그런 캠퍼스입니다. 그 송도에서 일하시는 분들이고 연수구인데 아까도 말씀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교육부 장관이시고 이 문제 관련 대학이죠. 또 해당 지역구에 황우리 의원님 계십니다. 저도 만나서 말씀드렸고 본인도 아마 저 사실 알고 해결을 하려는 것을 생각 일종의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이 연세대가 좀 말을 안 듣는 건지 아니면 본인의 의지가 없는 것인지 저희가 더 이상 지켜볼 수만은 없게 됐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조속하게 이 문제 해결에 대해서 나설 것을 마지막으로 촉구드립니다. 이 육십 일간의 투쟁 갈 만한 사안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 문제에 대해서 국회에서 나서고 있습니다만은 당사자인 연세대학교 또 관련자인 황우리 그 지역구 의원장 교육부 장관께서 적극 소통하면서 해결에 나서기를 촉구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육십 일 동안 농성을 하면서 당, 당사자만큼 힘든 일은 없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그 당사자 발언을 이어서 듣겠습니다. 전국여성노동조합 인천지부 이종미 조합원으로부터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세대 송도 국제캠퍼스 이 기숙사에서 근무를 하다 부당하게 해고를 당한 이종미입니다. 지금은 청소경비 노동자 스물세 명이 신천 캠퍼스에서 전기도 끊긴 어두운 천막에서 육십이 일째 생활하며 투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요구는 소박합니다. 근로조건 저하 없는 고용승계입니다. 그런데 용역회사가 연세대와 재입찰을 하면서 칠십이 명이 일을 하는데 오십 명으로 줄이겠다며 총회 입찰을 받으면서 노동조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별 면담을 통해 오 점 오 시간에 구십오만 원을 주겠다며 근로조건이 저하된 근로계약서에 서명을 해야만 고용승계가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일하는 곳이 용역회사가 아니고 연세대 송도국제캠퍼스 기숙사에서 일일 여덟 시간 근무에 기본급 백이십만 원과 식대, 교통비 포함 백삼십오만 원을 받았는데 같은 곳에서 똑같은 일을 하는 우리가 어떻게 오 점 오 시간에 일을 다 하라는 건지 이해할 수도 없지만 무지막지한 행동도 세한택시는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오 년 새해 첫날부터 출입카드를 정지시켰고 일을 할 수가 없어 이학사 로비에서 십사 일간 출근 투쟁을 하다 신천 캠퍼스로 올라왔습니다. 결국 진짜 사장인 학교가 모든 문제를 풀어주길 원했습니다. 그런데 학교는 용역회사와 협의를 하라고만 하고 하라고만 합니다. 최고의 명문사학이라 강조하는 연세대학교는 지극히 상식적인 고용승계를 저버렸습니다. 처음 송도국제캠퍼스 기숙사에 입사해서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비록 청소노동자이지만 나름대로 계획, 나름대로 계획을 세워 노후를 준비하여 열심히 일했습니다. 인천시로부터 땅을 무상으로 지원받아 연세대가 송도에 세워져 그나마 일자리가 생겨 좋았는데 지금의 연세대는 무슨 짓을 하시, 무슨 짓을 하는지 아십니까? 연세대가 지역사회로부터 많은 혜택은 그야말로 엄청납니다. 수익에만 눈이 멀어 기본 상식에 어긋나는 잘못도 모르고 있습니다. 인천 시민의 투표권자인 저는 분노를 느낍니다. 거저 가져간 것이 있으면 베풀기라도 해야 하는 거지 인지상정 아닙니까? 황우여 교육부 장관님, 인천 연수구 지역구 국회의원이십니다. 연수구에서 일어난 이 문제의 해결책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원청으로서 책임있는 태도와 관리 감독을 하지 않고 대학으로서 용역 근로자 근로조건 보호 지침도 지키지 않는 연세대학교의 대담한 행포도 이젠 멈춰야 된다는 걸 여기 계시는 기자님들도 함께 공유해야 된다고 봅니다. 일은 우리의 삶이고 행복입니다. 인천 시민의 청소 노동자로서 일하는 기쁨과 보람을 되찾고 싶습니다. 이 사회에 투-, 투명하게 증명이 되는 고용안전, 노동착취, 비정규직의 고용승계는 정부 당국의 무능함과 무능력, 무책임도 있는 것입니다. 황우여 교육부 장관님의 처우 개선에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전국여성노동조합 인천지부 사무국장님께서, 이학금 사무국장님께서 기자회견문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여성노조 인천지부장 이혁금입니다. 교육부 장관 지, 지역구인 대학교는 정부 정책 시행의 모범이 되어야 인천광역시 연수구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에서 해고된 이십삼 명 중장년 노동자들 교육부 장관이 책임지고, 책임지고 해결해야 합니다. 공공부분 대학교에서 강제 시간제 일자리로 근로조건을 저하시키는 것은 일자리 확충을 위한 정부의 시간제 정책 취지를 위반하는 것이다. 새해 첫 출근 날인 이천십오 년 일월 이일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에 위치한 연세대 국제캠퍼스 기숙사에서 근무하는 스물세 명의 청소 경비 노동자들이 해고를 당했다. 이들은 추운 겨울 원청인 연세대학교의 해결을 요구하며 연세대학교 신촌 캠퍼스 천막에서 육십이 일째 농성 중이다. 지난해 십이월 원청인 연세대가 기존에 일하던 칠십이 명을 오십 명으로 줄이는 설계를 한 현 용역업체를 선택한 것이 사건의 발단이다. 계약은 총액 입찰제로 인원이 명시되어 있지 않으나 현재 근로조건으로 오십 명이 계약이, 오십 명 계약이 전제된 내용이다. 총 계약, 계약 금액이 이천십사 년보다도 줄었다고 한다. 용역회사는 멀쩡한 여덟 시간 백삼십오만 원의 일자리를 오 점 오 시간 구십오만 원의 일자리로 바꾸는 삼십 퍼센트 다운 계약서에 사인을 하라는 계약 조건을 제시했고, 이 계약서에 사인하지 않은 사람들의 출입카드를 정지시켜 해고한 것이다. 이 계약 조건은 강한, 강한 노동 강도로 질 낮은 일을 하라는 것이며 인원 감축의 또 다른 형태이다. 공공부분인 대학교 청소 노동자들에게 여덟 시간 일자리를 강제 시간제 일자리로 바-, 바꿔 간접 고용의 시간제를 악용해 더 나쁜 일자리로 내모는 것이다. 정부의 용역근로자 보-, 근로조건 보호 지침을 우선 지키는 모범을 보여야 한다. 정부는 간접고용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 입찰 공고 과정에서 근무 인원을 명시하여 고용 규모가 감소되지 않도록 유의, 노임 단가는 최저임금이 아닌 시중 노임 단가 이천십오 년 기준 시급 칠천사십 원을 적용하며 기존 임금 수준보다 나, 낮아지지 않도록 유의 등의 내용을 담은 용역근로자 근로조건 보호 지침을 만들었다. 그러나 고용노동부의 조사 결과 백육십 개 대학 중 이 지침을 지키는 대학은 하나도 없었다. 사회의 모범이 되어야 할 대학교가 고용관계에서 모범적인 원청 사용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야 하는, 하는 것이 마땅한데 심히 우려스러운 상황이다. 교육부 장관 지역구인 대학에서 우선 모범을 보임으로써 정부 지침 시행의 단초를 만들어야 함은 교육부 장관으로서 당연한 역할 아닌가.
교육부 장관 지역구 공공부문에서 모범이 만들어져야 한다. 교육부 장관은 지역구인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 정부의 정책을 제대로 실현하는 우리 사회 모범을 만들어 가야 한다. 장관이 현 정부의 정책 이행을 위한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그 정책이 실현될 수 있겠는가? 정부의 정책인 일자리 창출과 용역근로자 보호 지침을 준수하도록 해야 한다. 대다수가 연수구 주민, 주민인 해고 노동자들이 원하는 근로조건 저하 없는 고용 승계는 물론 정부의 용역근로자 보호 지침을 준수하는 방안을 만들도록 정부의 의지를 보이는 교육부 장관이 되기를 촉구한다. 이천십오 년 삼월 십육일 새정치민주연합 윤관석 의원, 전국여성노동조합 민주노총 인천지역 일반노조 을지로위원회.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예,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